자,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이쪽은 어, 뭐라고 읽는지도 모르겠어요. 제가 이 게임을 하기 전에 먼저 어떤 곳인지 대충 이제 검색을 해서 살펴보는데 뭐 네이버에서도 뭐 나오지 않, 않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You are now entering the Middle Ages. 중세시대로 왔대요. 누구죠? You shall not pass! 얘는 간달프잖아요. 자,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습니다. 잘 정보도 없더라고요, 심지어. 자, 맵을 좀 살펴볼게요. 맵을 여기서 굴려서, 아, 여기서 이렇게 오면 되겠네요. 그쵸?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올 수 있으면 좋겠는데, 어, 날개공을 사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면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서 이렇게 오는 것도 괜찮겠죠? 여기는 좀 막아야겠네요. 여기 상대가 이렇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만 이렇게 잘 해서 오면 되겠는데 상대도 여기에 뭔가 놓을 확률이 높겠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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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건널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한번 해볼까요? 자, 저기로 저기로 될 수 있을까요? 되는데 여기를 갈 수 있을까요? 갈 수 있네. 아이짜. 자, 여기 있는 건 부셔, 부셔줘야겠죠? 부셔줘야지 다음에 편하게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이짜. 아이구야. 아, 여기 오르막길이야. 오르막길. 아, 아파 아파 아파. 아, 어허. 어, 공이 너무 작아졌어요. 아이고, 완전 조금 달았어. 자, 아, 젠장. 음, 일단 철공으로 다음엔 try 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이런데 막아버립시다. 못 지나가게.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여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이렇게 이렇게 지어주면 내가 철공을 살 게 없잖아. 그쵸? 아, 철공 사야 되는데.
젠장, 계산을 잘못했네요. 자, 아까와 똑같이 이쪽으로 이렇게. 아이고! 아까보다 추진력이 없었어요. 아, 젠장. 어떻게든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추진력이 없어가지고. 아, 이쪽으로 하면은 이런 애들 때문에 상당히 상하는데 말이죠. 어, 여-, 여기서 뛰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뛰어가 보도록 하죠. 이렇게 말이죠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! 나이스! 아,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었는데, 어우씨. 아이고! 속력이 남아나질 않겠네요. 자, 상대가 오는 거 볼까요? 어, 상대도 거의 다 왔어. 어, 별 차이가 없어요, 지금. 큰일이네. 자, 여기다가 지어주고. 아, 이제 이, 이만큼만 지, 짓겠습니다. 왜냐면 철공을 사야 되기 때문에. 철공이 있어야지 마지막 거를 부실 수 있을 것 같죠? 자, 돈을 아껴서. 자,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상대가 일로 잘 뛰지 못하게 하고 여기를 막아버리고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철공이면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도록 하죠. 아직 날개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돈이 없어서 그런가요? 자, 이쪽으로 빠르게. 아이짜하! 아까처럼 쉽게 당하지 않는다고. 으하! 어이짜하! 자, 어, 여기 완전, 완전 요새, 요새. 저리가. 자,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저쪽이죠? 이쪽입니다. 아유, 애초부터 잘못 왔네. 아, 젠장. 저 아까 저기로 뛰었어야 되는 건데 애초부터 잘못 왔죠? 오르막길 가면은 그거, 자, 콩알탄 맞는데, 아, 괜찮아요. 철곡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충분합니다. 자, 이번에 깨부실 수 있을까요? 자, 오! 제가, 아, 자. 저는 문을 깼는데 쟤는 문을 못 깼네요. 다행이에요. 다행입니다. 죽어, 이 새끼야! 나이스.